라인을 저렇게 놨어. 라인을. 우와, 앞에부터 이렇게 뭐가 있네요? 이런 것들은 왜 이렇게 안 나가고 그냥 있는 거예요?
철수한 거죠. 그냥 다 하고.
어차피 치워야 되니까.
예.
아, 그래서 다시 갖고 온 거구나.
거의 대부분은 아파트 같은 건 경우에는 우리도 안 가져오고
예, 예. 예. 근데 지금 다닥다닥 붙어 있으니까. 그리고 이런 게 전부 다 이제 속에 막 불도 다 들어오게 막 하고 그랬었겠네요.
예.
드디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찍고.
어, 예, 안녕하세요.
<laughs> 그냥 구경 왔습니다.
유튜브 찍고. <laughs> 예, 예.
한번 이렇게. 아, 진짜 디테일하네.
여기 이 소장님 뭐 일한 거 막 찍으세요.
예, 예.
이런, 이런 게 없으나. 붙여놓은 것들은 이제 가까이서 보면은 세밀하죠.
예. 그러네요. 단위 평면 그냥 쫙.
아파트 내부에 이제 그 좋은 아파트들은 이제 휘트니스 들어가고 뭐 들어가고 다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주민 공동시설.
어. 요즘은 골프장도 들어갔잖아요. 저렇게 연습실.
그렇죠. 이렇게 해놓으면은 진짜 다 이해가 너무 쉽지.
그쵸.
한눈에 다 들어보다.
아무리 뭐 쓰리디 있다고 그래도,
맞아요, 맞아요. 진짜.
음, 저것도 마찬가지고.
음. 어? 전반적인 와꾸 형태가 비슷해 보이네. 구경 좀 잘 하겠습니다.
네.
저 이제 호텔인데 이, 인사동 쪽에 있는 호텔이에요.
음. 예. 이것도 비슷한 이유로 이제 철수해가지고 그냥 갖다 놓은 거네요?
그렇죠. 예. 호텔 내부를 보여주려고 일부러 내부를 하는 거죠.
음.
다 할 수는 없으니까 군데 군데 군데.
그러게. 그러네. 이렇게 보이게.
예, 랜덤으로.
얘도 또 조명도 딱 들어오게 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 소개가 이렇게 돼 있다. 한눈에 보이네, 진짜. 와. 어? 얘는 재질이, 얘도 아크릴이에요? 약간 포맥스 느낌인데? 어, 안에 거울까지 있네, 화장대.
미니 유니티지.
그러네요.
겹겹이 한 거죠. 유리 한 겹, 외벽 한 겹, 그리고 유리 위에 이제 또 이 쓰리 아크릴 또 되는 거 한 겹, 세 겹이죠.
에? 세 겹?
예, 세 겹이지.
어, 그러니까 엄청 무거울 것 같은데, 이거?
안 밀려.
어, 그러네.
무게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매지는 레이저로 그 위에다가 칠. 이거 실장님이 잘하는 스킬인데, 이거.
뿜지.
도트, 도트. 이런 건 뭐 하는 기계예요? 리프트 해주는 건가?
저 상위 그룹에 있는 그 큰 모형 회사들에서 아파트가나 이제 오피스가 있으면 오피스가 이 땅이 원래 맨 땅이 있었어.
네. 네. 네.
원래 땅에다가 이게 쭉 올라오면서 건물이 이제 올라오는.
아, 밑에서 올라오는, 아, <laughs> 그렇게, 그거 할 때 쓰는 거?
음, 마징가 제트 이제. 어, 예, 예.
어허.
예, 요건 이제 키 호스트라고 이제 얘기하는, 여기에 영상이 나오고,
음, 음, 박물관 같은 데 가면 많이 있잖아요. 그쵸? 전시관.
요건 내가 아크릴 염색한 거.
아크릴이요?
예.
어떻게 이렇게 완전 그라데이션 싹 한 거네요?
예.
우와. 아, 이런 것도 다 아크릴로?
예.
와.
아, 그래, 시계.
음, 그냥 소품들을 자체적으로 다 그냥 만들어서 쓰시네요. 아, 여기는 이렇게 좀 칸칸이 이렇게 칸막이로 실들이 구분이 돼 있네요. 저번에는 거의 오픈형이었는데, 그쵸?
거기 이제 작으니까 그렇고, 여기 이제 인쇄기계고, 요거는 이제 평판 인쇄. 아크릴 위에서 이제 인쇄하는 거.
와, 이거 플로터 엄청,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보는데요, 지금? 판넬 같은데 뽑을 때도 이렇게 큰 거는 나 또 처음 봤네. 이거 잉크젯으로 막 왔다 갔다 하지 않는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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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게 잉크통이에요? 위에 있는 거? 와, 플로터가 엄청 커, 진짜.
이게 왜 필요한지 내가 저쪽에 가서 설명을 해줄게.
와, 이거는 아무튼 아크릴 위에다가 인쇄하는 거고.
이거를 여기다 놓고 높이를 맞춰갖고 여기에다가 아키드림 써요.
예. 예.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평판 인쇄가 나온 거예요.
아, 지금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잖아요, 지금.
예. 그래서 내가 여기 갖다 놓잖아요.
예.
갖다 놓고 높이 맞춰 놓잖아.
예.
그럼 여기다 칼라가 되는 거예요.
그런 장비.
예.
요렇게, 요렇게.
예.
음.
도트를 얘가 이제 해놔요.
예.
그럼 레이저로 가면 저건 이제 또 다른 레이저인데 레이저에 카메라가 달렸어요.
예. 예. 예.
그래갖고 카메라가 요걸, 요거, 요거, 요걸 읽어요.
예.
읽고 그 안에 내용물이 있으면 스크래치하고 따는 걸 명령을 주면은 요걸 읽고 여기에 있는 거를 인식해갖고 그대로 따.
아. 오. 아, 그런 식으로.
예.
얘가 가이드가 되는 거구나.
예.
어? 아파트 경사로? 지금 어디 다른 데 아파트 하고 계신 거예요?
예. 요렇게 이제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 거.
진짜 그럴싸하다. 약, 어, 위에 조경으로 해놓네.
주민, 주민센터 같은 그런 쪽이고. 예. 상가는 아니고. 상가는 이제 요런 형태로.
음, 그러네요.
음, 저기에 이제 뭐, 어, 아파트가 바뀌든지 땅이 바뀌든지 하는 거.
아, 이 진짜 문이 기가 막히다, 이거.
음.
이게 지금 몇 단계로 칠한 거예요?
한,
처음에 베이스 회색 깔고
그렇게 따지면 이제 한 다섯 단계.
다섯 단계 건으로.
예. 스프레이 건으로 칠하는 거. 음. 이, 이렇게 만들고 칼라를 칠한 거죠.
어, 이 여기에다가 칼라를 칠해서 조립한 게 아니고 요렇게 조립을 먼저 한 상태에서 여기 이렇게 마스킹을 다 한 다음에 그냥 칠해 나가는 거예요.
다 만,
이 큰, 크게 완성된 상태에서.
음, 음, 음. 그러면 이 칼라가 여덟 가지다.
어.
그러면 내가 여덟 번을 마스킹 해야지.
와.
근데 저게 이제 막 여기 갖고 저기 갖고 그러니까 그걸 다 해. 마스킹이 진짜 일이지.
오히려 칠은 그냥 슝슝 해버릴 건데.
응, 마스킹이 일이야.
그러네요.
다 이걸 마스킹 해야 돼.
와.
그러면 이제 이걸 마스킹 했잖아요.
예, 예.
그럼 이걸 칠하지. 아니면은 이 밤색을 먼저 칠하고, 이 밤색만 덮죠.
예.
그리고 얘를 칠했잖아.
예.
근데 얘를 칠하려고 보면 이렇게 또 가 있으니까 얘, 얘 덮고 그 다음에 얘를 칠하지.
예.
음.
그리고 얘 덮고, 그 다음에 얘를 칠해서 덮고, 덮, 들려고 봤더니 또 이 흰, 흰색이 있어.
음.
그리고 흰색 먼저 다시 칠하고 덮고, 맨 나중에 이렇게 넘어가는 이 칼라로 마무리를 짓는 거예요.
아. 아니, 그럼 칠한 데를 가려야 되는 거잖아요, 어쨌든.
그렇죠. 그러면, 예, 예, 예.
갈, 갈색을 칠했으면 얘를 막아야 되잖아요. 다른 색을 칠하려면. 그럼 이 칠한 위에다 막 뗐다 붙였다 해도 이, 이 칠이 벗겨지거나 하진 않아요?
예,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이거는요, 이거 창문에 요 프레임.
프레임. 그건 이제, 예, 레이저 간 자국에다가 inking을 먹이고 닦아내면 되는 거지.
프레임은 레이저 같다. 아까 그거. 어. 어, 아, 그거 하시듯이.
예, 예.
음.
똑같은.
그런 다음에 얘는 나중에 다다다닥 붙이나 보네요.
붙이는 거고.
이 난간은.
예.
와, 대박이네.
그래서 그 inking 한 개 하고 딴 게 이거지.
인킹하고.
여기 이거하고, 음, inking하고 딴 거지.
음, 음, 음. 음.
이게 일단 기본.
기본 창문이 그러면 제일 먼저 되고 마스킹을 제일 먼저 당하는 거네요.
예. 그래서 이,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아하, 그러네 진짜. 그럼 배경 깔리는 놈, 저 안쪽에.
창문. 예. 그냥 창.
음, 음.
말 그대로 창.
근데 이 창이 지금 요 뒤쪽에 그냥 판으로 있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예, 예, 예. 그,
그런 식으로 해야지 진짜 이걸 일일이 하나하나 만들어서 이걸 어떻게 껴넣어, 그쵸? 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파인데다가 잉크 한번 쫙 발라놓은 다음에 전체 다 그냥 닦아내고 그 다음에 마스킹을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까지 했잖아요.
예.
이렇게까지 했잖아요.
예.
했으면 조명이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러죠.
오르락 내리락 깜빡깜빡 깜빡.
어. 예, 예.
예요. 이게 이게 저, 저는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속으로.
예. 이 작업이 이제 전기 작업.
음.
얘가 이제 뚜루룩 뚜루룩 이렇게.
<laughs> 여기도, 와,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고. 이런 거 얘나 얘나 이제 다 나갈 애들이에요? 대기하는 거예요?
예. 이건 미리 해놓는데 대지 경계선.
아, 대지경계. 아파트 같은데 큰 모형에 보면 있는 거.
예, 예, 예. 한 번에 이렇게 따놓는 거예요.
음.
씨엔씨로 훑은 거예요. 칠해놓고.
아, 와, 조경 어마어마하네.
이, 이는 걸, 이는 바닥을 이렇게 나가기 전에 이제 밀려갖고 세우는 거예요.
예. 얘는 뭐, 더 붙어 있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얘랑 얘랑.
얘랑 저, 아, 뒤에 판이요?
예, 너무 커서.
아, 저것도 반대편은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예.
아, 얘랑 얘랑.
잘, 잘라야지 차에도 들어가고 모델하우스 그 출입문에도 들어가죠.
그죠? 근데 얘는 완판이에요, 그러면?
예.
요 정도까지는 운반도 되고 다 돼요? 와, 이것도 어마어마한데. 얘하고 얘하고가 그러면 짝이에요?
예.
그럼 거의 정사각형 나오겠네요?
그렇죠. 그럼 자동차에도 뒤에 빨간 등 나오고 앞에 헤드라이트 나오고.
자동차, 음. 아, 진짜요?
예.
자동차도?
예.
불 딱 켜면?
예.
<laughs> 아, 이걸 가려놔서 이렇게 아쉽다.
음.
이런 거는 사는 거?
사는 거예요.
음.
중국에서 가져와요.
<laughs> 아니, 근데 얘는 이런 건 진짜 리얼하다. 와, 소나무.
이, 이게 만약에 보통 천 원이거든요.
예. 개당 천 원?
음.
음.
그러면은 여기 천오백 개가 들어간다.
이런 거 하나에.
그러면은 백오십만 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네요. 나무만?
음. 근데 이, 얘는 천 원이지만 좀 큰 거는 이, 이천 원, 이, 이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이거든.
<laughs> 그러겠다. 예.
그러면 조경값만 삼백만 원 들어가는 거야. 요 정도 기준이 천 원이고 얘가 한 천오백 원, 제, 제 한 천팔백 원, 그리고 이제 이, 이런 것들이 이제 한 뭐 삼천 원.
우와, 비싸다. 음. 네. 어. 근데 이, 어우, 이런 거는 진짜 이쁘다.
나무는 음, 열매 나무 뭐 이런 거.
이거 이 진짜 열매 같아. 어.
여기 이제 바닥은 다 됐고 아파트 칠하기 전에 검수하려고 여기 정문에 가봐요.
어.
정문에서 이렇게 예뻐. 아이 레벨에서 이렇게 한번 쭉 가보면 재밌다.
<laughs> 그러게요.
진짜.
<laughs> 이게 아까 그 말씀하셨던 대지경계 쫄 때,
음, 대지 엘이디가 이제 뚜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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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고, 쟤는 들어가는 거고 얘는 뚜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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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음, 음, 아이 레벨? 이렇게 하면 되나?
예. 음.
어, 더 샥 들어가고 싶다.
음. 한번 지나가 봐봐요. 진짜 지나가 보면 재밌을걸?
지나가 봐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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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있어. 느낌 있어.
느낌이 확실히 틀릴걸?
예. 역주행한다, 역주행. 오, 오, <laughs> 쭉 해서.
계속 가요.
슝 하면, 지하주차장 슝.
지하주차장. 얘는 백이십분의 일이에요. 아까 그거는 저쪽에 있던 건 팔십분의 일이고, 얘도 불은 들어오는 거예요.
음, 음, 그쵸, 그쵸. 음,
나중에. 후미등, 전조등.
음. 지금 배선이 다 돼 있는 거예요? 밑으로?
안, 안 돼 있어요.
아, 나중에?
예.
그럼 얘도 들어놓고 밑에서 작업을 어떻게든 하겠네요?
예. 예. 얘네들은 아, 아파트가 없잖아요.
예.
아파트 배선은 없는 거예요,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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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중에 껴서 배선하는 거고, 얘는 미리 해놓는 건 자동차, 그리고 아까 출입구, 출입구 쪽에 이제 들어가고 나오는 쪽.
조, 조경 라인. 음, 음, 예.
그것만 해도 이렇게 많은 거예요.
음. 아, 저렇게 엄청난, 예, 컨트롤 박스가 들어가네.
저것도 이제 아파트 쪽에서 내려온 걸 저기다 꼽는 거죠. 음, 이제,
와, 이 기계도 저번에 봤던 것보다는 훨씬 크네요.
예. 레이저 큰 거고, 레이저 작은 건데, 아까 인쇄했을 때 일로 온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네네.
도트 점을 갖고, 점 돼 있는 걸 갖고 여기다 깔아. 그러면 얘가 카메라예요.
음, 음,
얘가 읽고 그 안에 있는 걸 하는 거예요.
음.
얘하고 제일 큰 거하고 차이는 뭐예요, 그러면?
같은 레이저고 똑같이 사용을 하는데 얘는 한 가지 더 있는 게 인쇄된 거를 자를 수 있다는 거.
어, 음,
내가 캐드 한 거를 자르는 건 여기나 저기나 똑같아.
똑같고 자르는 건 쟤는 더 크게 자를 수 있는 거고,
예. 여기는 인쇄한 걸 카메라가 읽을 수, 읽어서 자를 수 있는 거.
그러면은 얘가 비싸요, 쟤가 비싸요?
당연히 되어 있어요.
어, <laughs> 크기는 훨씬 작아도. 그래서 결국은 얘로 커팅을 하거나 살짝 파거나 결국은 이 두 가지 하는 거네요.
어, 매질을, 예. 예, 두 가지죠.
얘는.
두 가지만 하는 거지.
쟤는 그렇지만 그 두 가지를 하는데 이제 얘는 캐드 파일이나 이런 거대로만 시키는 대로만 하는 거고, 쟤는 그 인쇄되어 있는 걸
인식해서 자르고.
음, 자르고 뭐 매지도 내든지 뭐 하든지.
예.
아, 그러면 그 저거하고 얘만 있으면 결론은 다 되는 거네요.
그쵸. 근데 한 가지 더 있지.
뭐?
레이저로 하는 것들은 이 아크릴로 해갖고, 이, 이것도 아크릴로 해갖고, 이렇게 이제 접합을 해서 칼라 칠하는데, 아크릴은 그 잘 깨질 수 있어요.
예.
근데 지금 이거는 에이비에스예요. 플라스틱 재질 에이비에스.
어, 예, 예, 예.
안 깨지는 거. 그러면 에이비에스는 레이저가 못, 못 잘라요.
아, 또 그래요?
예. 그러면 이 에이비에스는 누가 잘랐냐?
예.
씨엔씨가 절삭을 한 거예요. 이제는 절삭으로 하는 거예요, 이제.
아, 씨엔씨는 어디 있어요?
씨엔씨는
아, 얘가 씨엔씨구나. 한 대, 두 대. 지금 두 대 있는 거죠?
날이 이렇게 두 가지로 보면 돼.
얘는 드릴, 드릴 날처럼 이렇게 하는 거고,
이제 이거는 이제 자를 때 들어가고 그 두께만큼 회전시키면서 지나가니까 네.
자를 때. 음. 예.
잘라지는 거고, 얘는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만 내려가고 지나가니까 홈만 나는 거고.
그렇죠. 음. 아, 얘는 매, 얘, 오히려 얘가 매제예요?
홈, 홈.
야.
이 홈 지나간 자국은 자르는 거.
네. 자르는 거.
결국은 이걸 잘, 잘라갖고 따낸 거.
따낸 거. 음.
얘가 삼십 도 날이 있는 게 요 홈을 낸 거.
예. 아, 이 홈은 얘가 낸 거예요?
예.
얘도 근데 더 가늘면은 낼 수는 있을 거 아니에요?
낼 수는 있는데 얘는 단면으로 보면 이렇게 된 거고, 얘는 이렇게 된 거지.
음. 아, 그렇죠. V.
음.
아, 얘는 지금 V로 난 거니까.
예.
음. 어.
이건 미, 밑판이고, 이거를 여기다가 붙여놓고 이 날을 여기다 껴서 작업 시작.
음. 껴서.
그러면 캐드에서 그린 걸 갖다가 얘가 이제 와갖고 레이저처럼 헤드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 비닐 계통 에이비에스.
음. 음. 비닐계통. 에이비에스.
에이비에스라서 안 잘리는 거고, 안 잘린다기보다는 눌어요. 열 때문에.
아.
비닐 계통이니까.
아, 눌러붙고 녹아서 쉽게 얘기하면.
음, 음.
근데 아크릴은 경질이라 깨끗하게 나오고.
예.
아, 이에스, 이에스.
예.
어허, 그러면은 우리 저거 뭐야, 보, 봤던 건물들, 아파트나 오피스텔 외벽은 전부 다 이 에이비에스네요.
예. 예.
그리고 속에 저것만 아크릴이라는 거네.
예.
근데 그것도 작업하는 사람에 따라서 난 그냥 빨리 하고 싶다.
음.
그러면 외, 외벽도 아크릴로 그냥 빨리 해요.
아크릴로 빨리 하고 그냥 칠해버리고?
이, 이 작업 속도가 두 배 이상 차이 나요.
그럼 다 아크릴로 하지, 왜?
음, 대신 다루기가 힘들잖아. 깨지니까.
깨져서.
예.
아.
근데 에이비에스는 비닐 계통이니까, 예, 안 깨지.
아, 연질. 음. 그러면 외벽 작업은 어쨌든 이 씨엔씨들로 다 한다.
예.
따내고서 전부 다 남는 것들은 얘는 그냥 폐기 재활용이에요?
해, 재활용이죠.
아, 그래서 비닐 뜯고?
어, 그래서 이게, 어, 바쁠 때는 한 석 달만 가면 이만큼 싸세요.
아, 어. 아,
석 달만 가면.
대박. 이런 거는 한 판에 얼마씩이에요?
만 이천 원 정도. 예.
음, 그러네. 재료, 재료비만 해도 엄청나네요.
이천 년까지는 씨엔씨만 썼어요.
아,
그게 이제 씨엔씨가 한 몇 년 있다가 레이저 오니까 씨엔씨가 몇 년 썼는데 갑자기 후퇴하고 다들 레이저만 쓴 거죠.
어. 음,
다들 레이저만 썼다가 어, 아크릴도 괜찮지만 에이비에스는 더 튼튼한데 그래갖고 씨엔씨 쓰는 사람들은 씨엔씨만 고집해요.
음.
아크릴만 외벽 쓰는 사람은 그래도 이게 빨라 그래갖고 이거만.
<laughs> 이게 지금 그 원판이잖아요. 그쵸?
예.
요거가.
에이비에스.
이 도트 한 칸이 일 센티미터예요?
거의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얘는 상태니까
네. 와우, 하트. 확실히 더 두꺼워서 천천 속도가 느린 것 같긴 하다, 아까보다. 그쵸?
그렇죠. 파워도 더 주고 속도도 더 느리게 가죠.
음. 저 구름무늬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와, 그러네.
끝까지 가는 거죠.
와.
이렇게 이제 딱 빠지는 거예요.
음. 나중에 제 채널, 채널 이름 아키윤, 그거 한번 글씨 좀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그냥 캐드만 그려오면 돼.
한번 따가지고 드려야 되겠다, 진짜. 귀엽다.
아까 미니 아파트
그렇게 아파트가 이제 제거되고 땅만 남았네.
아파트 치우니까 이제 이 광장이 보이잖아.
음, 그러게요. 어우, 엄청나다.
저 내부 가로등 있죠.
예.
그 배, 배선 이제 저렇게 하는 거예요.
어, <gasps> 켜지면 진짜 예쁘겠다. 여기는 뭐 칠하시는 거예요? 아, 칠칠 뿌리는데요?
예.
어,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칠칠 묻어갖고 그렇게 된 거예요.
<laughs> 와, 이거 조경 같았고, 여기다 칠만 하면 이제 조경 바닥판 되겠다.
이, 여기 건물 세워놓고, 건물 세워놓고, 예, 돌려가면서 칠하고.
와, 아파트 한 동씩. 음, 예,
어, 이게, 이, 저는 건물 칠할 때는 이런 좀 약간 중간 거,
음, 중간 사이즈.
중간 사이즈,
음,
중간 사이즈, 소형 사이즈,
음,
그리고 대형이 있는데, 대형은 아래에 통이 있는 거.
예. 아,
칼라는 잉크가 있고 라카가 있고 색감이 틀려요, 살짝.
예, 예. 어쨌든 여기 있는 거 다 색 조합해서 쓰는 거잖아요, 결론은.
결론은 칼라 탈 수 있는 사람이 모형을 마스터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아, 그래요? 색 조합할 수 있는 사람?
왜 그러냐면은 건설사에서 색 지정을 해줘요.
어, 음,
그럼 그 색이랑 조금만 틀리면은 바꿔달라고 그래봐요.
어, 그러네.
아파트 저거 어떻게 다시 역마스킹 할 거예요?
음, 그쵸. 근데 궁금한 거, 막 타가지고 요만큼을 칠했어요.
네.
근데 색이 모자라.
모자라.
또 타야 돼.
네.
그렇게 정확히 또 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스터 한 사람이자.
아. 아니, 그러면 이거를 양을 재가지고 이렇게 해서 따로 기록을 해놔요? 아니면 느낌으로 그냥 타요?
느낌.
느낌으로?
지금 이 색이다.
예, 예,
그럼 어쨌든 다섯 가지가 다 들어가요.
예. 예.
이 색이라도.
아, 그래요?
흰색, 검정, 노랑, 그리고 파랑, 빨강 다 들어가요.
어, 음, 예.
다만 어느 게 일 대 일, 영 점 오, 영 점 칠, 팔십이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느냐지.
<laughs> 대박이다.
그러니까 카-, 모형에서 칼라가 결국은 마스터인 거지.
아니, 어떤 색을 만들든, 야.
대부분 다
어, 그럼 그 경제 실장님도 오르셨을 거 아니에요?
아니, 나야 당연히.
그죠? 멋있다.
그러니까 거기까지 못 올라가면은 그냥 어영부영한 모형 만드는 사람.
약, 약간, 어.
어, 그냥 모형 만드는 사람.
<laughs> 어,
어, 칼라까지 이제 싹 잘 맞추는 사람은 어휴, 모형 잘 만드는 사람.
음. 우리 거 그러면은 아직 저기 뭐 재단이나 이런 것도 안 되고 캐드 작업 계속 하시는 거예요?
아직 못했죠. 못했죠. 예. 예.
어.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모형회사 방문기 영상을 찍어봤고요. 저희가 이번에 최근에 준공을 낸 건물을 이제 이번에 또 모형회사에 맡겨서 그거 작업하고 있는 동안에 방문을 해봤는데, 아쉽지만 그 작업은 아직 조금 덜 돼서 보여드리진 못했고, 다른 것들, 다른 모형들 이렇게 둘러보았습니다.